안녕하세요, 다내꼬입니다. 오늘은 완성작이 나왔는데 입고 시작하지를 못하는 이유가 너무 추워요. 지금 저는 지금 아이 등원을 끝내고 집에 온 상황이고요. 집이 조금 왠지 쌀쌀해가지고 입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반팔이거든요. <laughs> 반팔이에요. 그래서 입지를 못하는데 여기서 문제가 또 생겼습니다. 김뜨기님이 빅카라 가디건을 약간 변형해서 뜬 건데 카라 부분이 살짝 돌아가 있어요. 어찌된 일인지 요 가운데에 딱 와줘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옆으로 삐껴가지고 이게 저는 이거 딱 맞춰서 한다고 했는데 옆으로 살짝 돌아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문제는 이거를 입으면 카라가 말려요. 카라가 이렇게 말리더라고요. 고무단한 카라가. 그래서 요거는 세탁을 끝내고 요쪽에 스냅 단추 이렇게 해가지고 스냅 단추를 이렇게 고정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너무 춥다 보니까 이렇게 말려요. 그냥 이렇게 말려버려요. 네. 너무 춥다 보니까 요즘에 빨래를 못 해가지고 요거 세탁은 아마 다음 주쯤에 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손으로 빨고 짜고 해도 되긴 하는데 건조기는 돌릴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러기에는 내 손목이 좀 아파가지고 못하겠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다 땄고요. 추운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있는 사람이고요. 자, 이 옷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원래는 저번 주 화요일쯤 완성을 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화요일 날 다 뜨고 나서 저 빅카라 변형 스웨터를 완성했습니다 하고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저번 주에 위장약이랑 위염이 조금 있어가지고 위장약이랑 코감기도 있어가지고 코감기약을 먹었거든요. 같이 먹어도 된대서 같이 먹었거든요. 했더니 밥 먹고 약을 먹고 청소 싹 끝내고 잠깐 쉴 시간이 있어요. 그러면은 소파 이렇게 기대가지고 계속 자는 거예요. 그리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자다 보면 여기가 아프잖아요. 그래서 아, 안 될 것 같아 이러고서 땅바닥에 내려가가지고 놀이매트 위에서 이러고서 잤어요. 이거 잤는데 거의 2시간을 자도 이게 안 풀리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아, 화요일날 안 돼, 수요일날, 수요일날 완성할 것 같다. 또 화요일날 열심히 떴어. 화요일날 열심히 떠서 아, 내일은 완성하겠지 했는데 또 약을 먹으니까 졸린 거예요. <laughs> 어제랑 똑같아. 그래서 아, 목요일날 완성, 목요일날 했어요. 수요일날은 약을 안 먹었단 말이죠. 이제 위장이 좀 괜찮아져가지고 코감기 약만 먹고 위장약을 안 먹었어요. 그랬더니 잠이 안 오더라고요. 막 달렸죠, 그때. 아, 이게 지금 이 기회다 이러면서 막 달렸어요. 그래가지고 목요일날 카라 돗바늘 마무리 다 끝내고 아, 이제 드디어 끝났다 이랬는데 목요일이잖아요. 금, 토, 일, 3일 뒤면은 또 월요일이니까 다음 주에 올리자 하고서 넘겨가지고 오늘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고요. 요거는 요 실을 다 쓰고 요 실을 새로 이어가지고 떴는데 실은 좋아요. 근데 뜨고 나니까 뭔가 내 스타일이 아닌 거예요, 색깔이. 그래가지고 요거는 또 당근으로 어제 추우니까 털실 나눔 이래가지고 <laughs> 나눠버렸어요. 그러니까 저번 주랑 저번 주에만 이따만한 박스, 뭐라고 해야 되지? 콘사 한 4개 정도 담을 수 있는, 4개, 5개 정도 담을 수 있는 박스 사이즈, 고만한 걸로 요거를 2개 보냈어요. 다이소 실도 안 쓰는 게 있어가지고 다 찾아가지고 보냈어요. 그래가지고 털실 나눔만 2번 했고, 그랬었어요. 근데 또 저기 가서 보니까 또 안 쓸만한 게 또 있더라고요. 아크릴 실인데 되게 예쁘거든요. 되게 예쁜데 뜰 때 뽀득뽀득하는 느낌이 너무 싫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걔도 아마 못 쓰지 않을까 싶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리에서 전에 산 실인데 이걸로 파도 가디건을 변형해서 파도 스웨터를 한번 떠보려고 떴거든요. 요 실로.
편물이 이렇게 나와요. 편물이 되게 예쁘게 나와요. 얼마 안 떠가지고 되게 예쁘게 나오는데 3mm로 뜨는데도 실이 얇으니까 코가 그렇게 커 보이진 않는 거죠. 그래서 이걸로 지금 무엇을 뜰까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래는 소피 후드 뜨려고 했는데 그냥 후드를 안 뜨고 다른 걸 생각해 볼까 봐요. 나는 옷 뜨는 게 제일 재밌어. 소품보다는 확실히 옷 뜨는 게 제일 재밌어요. 아니면 망스티치 가방 이런 거 뜨는 게 그래도 제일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풀고, 요걸로 옷을 뜨기에는 3mm로 옷을 뜨기에는 조금 많이 <laughs> 비쳐요. 그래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게, 이게 지금 각각 색깔 다른 걸로 300g 정도 있거든요. 근데 300g짜리 옷이 거의 없잖아요. 소품을 떠야 되는데 난 소품을 뜨기는 싫고, 그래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는 잘 말아가지고 일단 넣어놓을 생각이고요. <clears throat> 알리에서 최근에 또 세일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실을 좀 샀거든요. 타래실이고 그것도 거기 설명에는 메리노 울이라고는 써있는데 아크릴이 좀 있는 것 같은? 메리노, 완전 메리노 울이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아크릴이라기에는 털이 빠져. <laughs> 타래실이에요. 타래실을 샀는데 제가 지금 다 타래실을 감아놔가지고 볼실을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이거 감으면서 보니까 그때 와인 색깔 티셔츠를 입었는데 돌리다가 쓱 봤는데 내 시선이 꽂히는 곳에 다 털이 <laughs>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돌돌이를 이렇게 밀었는데, 저희 집은 동물을 안 키우거든요. 진짜 TV에서 보면은 왜 고양이 키우는 사람들 돌돌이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그것만큼 이게 털이 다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완전히 아크릴은 아닌 것 같다. 왠지 동물의 털이 있을 것 같기는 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요것도 옛날에 산 건데 이거를 쓰려고 했단 말이죠. 여기가 지금 약간 이렇게 흔들려요. 그래서 여기 조였는데도 흔들려가지고 그냥 쓰고 있고요. 요거를 제 여기 앞에다가 요만큼 이렇게 한 40, 50, 40에서 60cm 두고 썼는데 실이 이렇게 이렇게 감싸가지고 잘 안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씨, 이거 못 쓰겠다. 이거 나눠야 되겠다. 이거 누군가한테 나눔을 하든가 팔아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러기에는 내가 이거를 너무 써보고 싶은 거야. 어떻게든 써보고 싶은 거야. 근데 이거를 뜨개질하면서 가만 생각하다가 TV가 있잖아요. TV 옆에 공간이 조금 있거든요. 저거를 저기다가 넣어볼까? 아니면 TV 서랍장, 이렇게 TV 다이 서랍장을 빼가지고 거기다 실을 넣고 뜨개질을 해볼까? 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밑져야 본전이다 싶어가지고, 아이고, 요거, 요 색깔, 요거 뜨던 실을 끼웠어요. 끼우고 붙이고 저쪽에다 갖다 놨단 말이죠. 세상에 세상에, 나 그렇게 잘 될 줄도 몰랐어. <laughs> 너무 잘 풀리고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근데 문제가 얘는 그러니까 면실로 하면은 조금만 당겨도 실이 투루루루루루 풀어져가지고 아래 좀 고이거든요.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기에는 좀 편해요. 근데 얘는 정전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살짝 이렇게 당겨지는 느낌? 그러니까 팽팽한 느낌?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바닥이 이렇게 면실은 돼 있는데 얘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신랑이랑 애가 지나다니면서 불편해하길래, 아, 이 실은 진짜 혼자 있을 때만 떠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요거는 이렇게 풀어놨고요. 그리고 알리 세일 기간 동안 산 실을 좀 가지고 올게요. 자, 몇 개를 샀어요. 첫 번째로는 100g짜리 하나, 둘, 셋, 넷, 400g이에요. 그래서 800g을 샀는데 실이 꽤 두꺼워요. 날개사. 실이 꽤 두꺼워서 요거는 8mm로 떠야 될 것 같고, 얘는 목도리 같은 거 뜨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어우, 이상한 냄새 나. <laughs> 여튼간에 요런 거는 목도리 뜨면은 푸시푸시하니 이쁠 것 같은 밍크 실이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 타래실 실을 감다 보니까 중간에 자꾸 이상하게 감겨가지고 중간에 끊어서 감았거든요. 이건 또 어떻게 된 거야? 요거는 타래실로 온 250g짜리 실이에요. 왜 이렇게 블러 처리가 되냐? 보는 것보다는 살짝 조금 더 어두운 편이고요. 그리고 의외로 사놓고서 제일 이뻤던 게 요거예요. 살짝 좀 어두워요. 색깔이 보는 것보다. 이게 생각외로 이쁘더라고요. 이게 흰색이랑 파란색이랑 분홍색이랑 노란 살구색이랑 뭐 여러 가지 섞여 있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외로 너무 이뻤고, 그리고 딱 보자마자 이쁘다 했던 게 요겁니다. 요거는 타래를 두 타래를 샀어요. 그래서 20만 500g. 얘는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하얀색이 있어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꽤 이뻐가지고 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샀고요. 이렇게가 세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laughs> 요거 스팽글 콘사인데 얘도 250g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보통은 스팽글 콘사를 사면은 뭐 100g에 10,000원 뭐 그 정도 하더라고요. 50g에 막 7,000원? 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사보고는 싶은데 너무 비싸니까 못 사다가 250g에 11,000원 정도 되는 콘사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화면에서 봤을 때는 콘사였거든요. 근데 콘사로 올지 불실로 올지 의심이 된 거예요. 그래서 후기를 봤더니 다 콘사로 오더라고요. 전에는 콘사였는데, 사진은 콘사였는데 받아보니까 볼실로 온 게 몇 개 있었어요. 그래서 아, 사기꾼들 <laughs> 이랬었는데 두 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스팽글 실만 지금 알리에서 산 게 몇 개냐? 200, 400, 600, 800, 900g 정도 있어요. 요거 500g이랑 볼실로 됐는데 200g짜리 스팽글 실 두 개를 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샀습니다. 스팽글 실이랑 비즈 실이랑 이렇게 사가지고 지금 저기 있고요. 나는 확실히 겨울옷보다는 아란무늬도 뜨고 싶고 그런데 확실히 뜨게 되면은 반팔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반팔의 면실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샀고요. 요 겨울실들은 소품으로, 그러니까 목도리는 저 잘 하고 다니니까 그리고 영하 10도 내려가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래서 조금 길게 떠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둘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길게 떠가지고 그냥 생각이에요. 소피 후드가 제일 좋은데 소피 스카프? 뭐라 그래? 소피 스카프 맞나? 그게 길게, 그러니까 넓고 길게 뜨면 좋기는 한데 앞에 아이코드도 싫고 갖다 뜨기도 싫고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뜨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딱 하나 떠보기는 했어요. 떠보기는 했는데 누구를 줬는데 누구를 줬는지 기억이 안 나네. 하여튼 떠가지고 줬단 말이죠. 근데 뜰 때는 좋아. 재밌어. 근데 뜨고 나면 두 번은 안 뜨게 되더라고요. 갖다 뜨기도 싫고 <laughs> 희한하게 갖다 뜨기가 싫더라고요. 나는 메리야스 뜨기가 제일 보기도 편하고 단수 세기도 편하고 이래가지고 그런지 갖다 뜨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애기가 밥을 하나 흘려놓고 가가지고 <laughs> 이거 이제 정리하고 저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파도 가디건을 뜰까 아니면 지금 저 실장을 좀 많이 비워가지고 실통이 조금 비었거든요. 그래서 실을 조금 감아 놓을까 지금 그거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제가 실 한 번 감으면 승리니트 실 1kg를 다 감아야지 직성이 풀려요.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실을 감으려면 일단 밥을 먹고 1시부터 열심히 감아야 돼요. 그러면 모두들 안녕! 맛있는 점심 드세요.